다음 이 시간 성경 봉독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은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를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사람들이 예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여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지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를 주님의 앞으로 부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영광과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말씀 전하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을 풍성히 허락해 주시고 듣는 모든 청중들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것을 분명하게 알므로 주님의 영광을 힘있게 봉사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새 질서 두 번째 시간, 시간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께서 때가 찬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오셨으며 고난을 받으셨으나 승리하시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을 합니다. 팔 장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귀신에게 억눌리고 병든 자기 백성을 해방시키시고 치유하시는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권세 있는 표적들을 다 행하시고 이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 하냐고 물으시고 시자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자기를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앞으로 고난을 받아 죽으시고 승리하실 것을 말씀하시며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십자가의 제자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난을 받으시고 영광받는 그 일을 하기 위하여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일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그 길을 걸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에서 제자들에게 영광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믿음 없는 세대 중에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시면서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는 기도의 권세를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의 믿음을 굳건히 하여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갈릴리 본거지로 가셔서 제자들에게만 다시 자신의 고난과 부활을 마시고, 말씀하시고 서로 경쟁하는 제자들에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 섬기라 말씀하시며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주의 이름으로 표적을 행하는 자를 금하지 말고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면 죽을 줄 알라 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시면서 서로 화목하여 하나를 이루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은 전투서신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하는 중에는 내부의 분열이 있어서는 안 되고 하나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흐름 가운데서 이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이혼에 관한 질문을 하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또 더하여 특별히 가르치신 사건이 하나 있고, 두 번째 어린아이가 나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시며 안수하신 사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의 강조점은 설교 제목과 같이 두 번째 시간이라고 그랬죠. 지난 시간과 같이 예수님께서 자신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설립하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을 가르치시는, 예, 가르치심입니다.
차이점은 지난 시간에는 서로 쟁론하는 제자들에게 다투지 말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라 라는 말씀으로 섬김의 모델, 섬김의 제자도를 가르치셨고, 오늘은 구약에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자들을 새로운 위계 질서로 세우시면서 주님의 상으로 그들을 어떻게 부르셨는지를 말씀합니다. 강조점은 차별이 없이 모두 부르신 것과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을 나누지 못함입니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 질서를 가르치시는데 강조점이 조금 다릅니다. 예, 이런 흐름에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장에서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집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 제자도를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그곳을 떠나 유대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셨는데, 그러자 무리가 다시 예수님께로 모여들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모여든 무리들에게 전례대로 가르치셨습니다. 전과 같이 말씀을 가르치셨겠죠. 그때, 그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예수님을 시험하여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 옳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은 여전히 주님을 믿고자 한 것이 아니고 시험하여 질문한 것이고, 공격하기 위하여서 이런 질문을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에게 반문하시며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명하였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이혼을 허락하였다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대답했던 말씀의 구약의 배경은 신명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아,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 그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으로 내보냈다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 둘째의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예, 이 말씀의 배경입니다. 예, 간략하게 좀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아내에게서 결혼 전에 수치되는 일이, 의심이 되는 일이 있었음을 알고는 아내와 더 사랑을 할 수 없게 된다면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써 주어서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여자는 합법적으로 이혼했기 때문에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둘째 남편도 그 일로 그 여자를 내보냈거니와 혹은 둘째 남편이 죽었다고 해서 첫 번째 전 남편이었던 사람이 다시 그 아내를 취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는 이미 더럽혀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개념입니다. 구약의 개념에서는 누가 써버린 것은 그것은 예, 이미 더럽혀졌기 때문이고 또 그 사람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것이기 때문에 예, 이것이 이렇게 될 수 없습니다. 그런 의미로 부정하다는 뜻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예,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했다라고 대답했는데 이 지금 바리새인들의 대답에 예수님께서 다시 그, 그, 그들의 말에 대답을 해주십니다. 오 절과 오 절부터 구 절까지 그 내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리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창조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구별하여 만드셨는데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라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둘이 아니고 한 몸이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나누지 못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자, 십 절 보시게 되면 이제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시는데 지금 문맥의 흐름을 보십시오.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집중하시면서 그들을 특별하게 가르치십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하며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을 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그 바리새인들에게 말한 것보다 더 강력하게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죠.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세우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전에 바리새인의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이혼을 허락한 것은 이스라엘의 완악함 때문이지 창조의 규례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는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습니다. 에덴에서 여자는 예, 그 남자의 갈비뼈를 취하여서 그래서 지으셨죠. 그래서 여, 남자가 여자를 보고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라고 이렇게 했었고, 여자를 남자의 돕는 배필로 지으셨습니다. 창조 때부터 처음부터 남녀는 구분되어서 지음을 받았고 지음받은 목적이 서로 달랐습니다. 하지만 어떤 등급이 달라서 예, 복종하는 그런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주어주신 직무가 서로 다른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으로 연합하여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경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차이가 있지만 어떻습니까? 한 몸으로 하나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녀 사이에 차별이 생긴 것은 범죄한 이후부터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와는 남편의 지위를 끊임없이 원하고 남편은 아내를 다스리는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완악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남녀 사이에 강제적인 질서를 세우셨고 율법의 나라에서는 남자가 권위를 갖고 여자는 그 권위에 복종하는 위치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한 그 차별이 생기게 됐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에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도 분명한 차별과 등급이 따로 있었습니다. 남자는 하나님의 성소 앞에 나올 수 있었지만 여자는 성소의 뜰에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없는 이런 지금 차별과 구별이 생긴 것이 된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위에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통치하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예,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세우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는 창조 이후에 죄가 왕노릇한 완악한 나라가 아니고 창조의 원래 질서를 회복시키시는 그런 나라를 세우십니다. 왜냐하면 이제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축복해달라고 어린아이를 데려왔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저리 가라 하면서 어린아이들을 꾸짖고 있습니다. 이에 어린아이를 꾸짖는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크게 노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십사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구약의 시대에서는 여자는 남편의 소유였으며 어린아이들은 사람의 수로 치세지 않았죠. 그래서 이 성전, 여자는 그래도 성전 뜰에도 들어왔지만 어린아이들은 성전 출입조차도 불가능했습니다. 앞서 예수님께서 여자들을 남편과 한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결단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나눌 수 없고 절대로 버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처럼 여기에서 더 추가적으로 이제는 어린아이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왕이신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의 나라이며 어린아이를 받들고 섬기는 고 복종하는 그런 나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어린아이는 그 수에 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부모 아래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의 대상자도 아니었고, 그래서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말씀이 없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 어떻게 보면 그 소유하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는 그 말씀에 복종하고 예 하고 그냥 따르는 것이 기본 개념이지, 불순종하는 아이는 성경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와 같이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세우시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의 나이, 나라이며 어린아이처럼 받들고 섬기고 복종하는 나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세우시는 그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은 그 두 가지가 되겠죠. 구별 없이, 그전에는 사람 수로 들쳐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었는데 이제 그들도 차별 없이 불렀다는 것이 첫 번째일 것이고, 두 번째는 어린아이와 같이 예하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르는 그 권세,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기 때문에 이 권세 있는 왕 앞에 어린아이처럼 순종하고 복종하고 따라야 된다라는 그런 가르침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입으신 아들이시며 권세 있는 하나님의 권세 있는 아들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설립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세례 요한이 그 길을 예비하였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계속 다니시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고치시는 그런 일들을 함을 통해서 이 권세 있는 왕이 왔다라고 그렇게 증언하셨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따르는 자들도 있었지만 복종하지 않고 거절하고 오히려 대적하고 오늘과 같이 바리새인과 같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제 더 이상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제자들에게 집중하고 계셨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라는 그런 고백을 받으신 후에 그때로부터 이제 이 왕이 어떤 왕이신지 고난을 받으시고 승리하신 왕이심을 지금 나타내시면서 제자들에게 제자도를 지금 집중하고 같이 계십니다. 첫 번째로는 십자가의 도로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나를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섬기고 따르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셨고, 지난 시간에는 다투는 제자들에게 내가 먼저 서겠다라고 하는 이런 제자들, 경쟁하는 제자들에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이 섬김의 도를 가르치시면서 제자들을 굳건케 하셨습니다. 오늘은 뭐 이 연장선상에서 어떻습니까? 차별 없이 모든 사람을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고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을 나눌 수 없다라는 이런 창조의 질서를 지금 얘기하고 계십니다. 구약의 질서에서는 나눔이 있었고 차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었는데, 이제 왕이신 왕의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롭게 설립하신 이 나라는 구약의 질서를 뛰어넘는 새로운 나라를 지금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가르치시는 것이죠. 구약에서는 여자는 들어올 수 없었고 어린아이들도 들어올 수 없는 이것을 뛰어넘는, 이제는 차별 없이 모든 사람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이런 지금 나라를 설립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사람 수로 채지 않았었는데, 열애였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나라는 모든 사람이 천하 만민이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주님께서 새롭게 지으시고 계십니다. 이전 나라와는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이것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기 창조의 질서를 회복시킨다 했습니다. 그래서 창조의 이전으로 다시 원상태로 복귀한다라는 의미가 있긴 하지만 그냥 복귀하면은 이전으로 그냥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왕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롭게 설립하신 나라는 역사는 반복이 되지만 점점 점점 발전되어져 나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구약의 법을 뛰어넘고 창조의 그 망가진 것을 회복시키는 것뿐만이 아니고 그것을 더 새로 뛰어넘는 하나님 나라, 새, 새 창조, 재창조의 나라를 지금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설립하고 계신 것입니다. 창조 때보다도 더 탁월한 나라를 세우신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한 몸의 연합인데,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적용하면 어떻습니까? 구약의 이제 고린도전서, 후서 이런 데서는 뭡니까?
혼자 사는 것도 좋지 않느냐. 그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집중하라라고 하면서 그것을 뛰어넘는 한 몸의 연합이지만 그것을 뛰어넘는 새 계명을 주시기도 하시고, 여기에서 얘기하는 건 무엇입니까? 이 마가복음에서 얘기하는 것은 지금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설립하는 이 제자들의 지금 연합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 혈연관계를 뛰어넘는 것, 뛰어넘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를 왕으로 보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의 공동체로 지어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 모든 사람이 한 하나님 안에 형제 자매로 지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지으셨기 때문에 이것을 결단코 어떤 사람도 나누지 못할 것이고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것입니다. 이전에 이 말씀이 가장 잘 드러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이 주님 앞에 있는 성찬상에서의 정확하게 잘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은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주의 날에 주님의 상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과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지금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성찬상에서 나갈 때 어린아이라 그래서 지금 이 상을 못 먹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의 상에 이 어린아이들도 함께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주님 이 언약 안에서 이 상에 먹고 마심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안에서 한 형제자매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잘남이 아니고 우리 부족하거나 나은 자 모든 자들이 지금 이 그리스도를 믿는 형자면 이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이, 이 형, 이 상에서 이것을 함께 먹고 마시는 그런 큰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입니다. 구약의 법을 뛰어넘고 창조의 것을 회복시키지만 그것을 더 발전시켜서 나가는 이런 새로운 창조 질서. 그렇기 때문에 재창조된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이들은 모르니까 이 장에 나올 수 없다, 구별할 수 없으니까 주님의 상에 참여할 수 없다, 이것도 아니고 시끄러우니까 에이 저리 가서 저렇게 들어라 라는 것이 아닙니다. 언약의 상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구별되어서 아 우리가 주님을 알아서 이 상에 참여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자가 이 주님의 상에서 온전케 나와서 과연 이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자비로우심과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 차별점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어린아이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그 어린아이의 시대에서는 특별하게 잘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놈 하고 가르치는 어떤 엄한 아버지로서 그런 예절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떻게 나갑니까? 분명한 등급이 있어서 위계 질서를 가르치는 것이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함부로 나와서는 안 되죠. 예, 아, 경, 거룩함을 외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조용하게 주님 앞에 나와야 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이 교회의 주님의 상은 좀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는 축배의 자리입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리는 이 주님의 상은 우리가 맨날 아, 주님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슬퍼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이 백성 되었음을 함께 누리고 서로 축하하고 기뻐하는 그런 은혜의 자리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또 한편으로 그렇다고 해서 또 뭐 경건이 다, 다 없애버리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다라고 하셨는데 이 자유는 모든 위계 질서를 없애버리셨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때도 첫째, 둘째, 셋째, 그래서 어떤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하나하나씩 세우셨고 그 질서대로 이를 창조하시고 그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를 떠나서 자유를 외치는 것이 지금 세상에서 얼마나 지금 잘못된 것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예, 우리 안에서 자유를 주셨다라고 하셔서 그런 모든 경건을 잊어버리고 그냥 마음대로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나라를 창조하신 이 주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십니다. 이전에 하나님을 거역했고 거역했던 세상은 지금도 주님의 나라를 거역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주님께서 승리하시고 부활하시고 이기셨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망하고 없어진 것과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죽은 자 가운데서 이 주님을 살리심을 통해서 승리하시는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 적용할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주님께서 어떠신 분이신지 한번 생각하십시다. 이 왕이 우리 교회의 머리 되시고 지금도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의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시겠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권세를 그 어떤 권세도 깨부시지 못하고 나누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굳게 붙잡고 세상에 하면서 주님을 거절했기 때문에 저희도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이 상에서 먹고 마실 때마다 한 형제 자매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한 권, 권세 있는 전도자입니다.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을 때 세상의 역경 가운데서 그 권세 안에도 우리가 그것으로 인해서 무릎 꿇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를 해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 다시 오시도록까지 이 왕의 권세를 힘입어서 능력 있게 주님을 증거하는 그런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교회를 주님 앞으로 부르셔서 주님의 권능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을 알기 전에는 죄의 권세 아래서 세상 풍속을 따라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근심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그리스도께 속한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한 몸으로 연합된 지체 되었사오니 주님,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한 몸임을 기억하여서 오직 주님께 복종하며 따르는 신실한 군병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시도록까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기며 주님을 증거하는 권세 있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